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플리츠 자켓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런 느낌으로 화사하게 입을 수 있는 플리츠 자켓입니다. 어, 기본 카라로 되어 있고요. 단추로 되어 있습니다. 어, 팔은 살짝 칠 부 소매에다가 일자로 뚝 떨어지는 스타일의 플리츠고요. 자잔한 플리츠가 이렇게 가로줄무늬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로줄무늬로 들어있는 플리츠는 살짝 옷걸이에 걸어두시면은 살짝 오 센티미터 정도는 더 내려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늘어나는 게 싫다 하시는 분은 꼭 접어서 보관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화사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핑크에다가 다라가, 어, 여러 가지 색상이 매치되어 있어서 코디하기에도 너무나 좋은 플리츠 자켓입니다. 저는 밑에다가는 플리츠 일자 바지랑 깔끔하게 차려입었습니다. 이렇게 다 단추를 여몄을 때 느낌은 이런 느낌이고요. 단추를 풀렀을 때 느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안에다가는 저희 플리츠 라운드 셔츠, 어, 제가 칠 부 소매 라운드 칠 부 소매를 같이 착용했고요. 이렇게 라운드 칠 부 소매 입었을 때 느낌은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 반팔을 원하시면은, 어, 저희 그 라운드면서 까베기 패턴으로 들어가 있는 플리츠 반팔 셔츠도 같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핑크 색상입니다. 블랙입니다. 블랙에도 노랑이랑 이렇게 주황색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화사한 느낌으로 하나 포인트 주면서 입기에는 너무나 멋진 자켓이고요. 지금 저는 플리츠 일자 바지랑 착용했지만, 어, 집에 가지고 계시는 정장 검정색 바지랑 같이 착용하셔도 너무나 멋스럽고, 여기다가는 아이보리 색상 정장 바지랑 입으셔도 정말 멋있게 착용 가능한 자켓입니다. 이게 검정 색상입니다. 그린 색상입니다. 이게 베이지 색상입니다. 지금 전체적인 기장감 지금 오십육 정도 나오고 있고요. 가슴 단면 육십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오십육은 이 가로 줄무늬는 조금 더 옷걸이에 어, 걸어두면은 약간은 더 늘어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니까 사이즈도 그렇게 짧게 나온 디자인은 아니고요. 오부터 팔십팔까지 가능한 스타일의, 어, 자켓입니다. mimohouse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